최고위원이신 한근형 최고위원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청년 한근형입니다. 며칠 전 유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잊어서도 안 되고 잊을 수도 없는 민족의 비극이자 이 땅을 지켜낸 역사적인 아픔과 자, 자긍심이 서려있는 육이오 전쟁 기념일 칠십일 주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수많은 국민들께서 호국 보훈의 달을 기리고 그리고 육이오 전쟁에서 잃었던 부모를, 형제를, 할아버지, 할머니를 추억하고 기리기 위해 현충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응당 있어야 할 보수 야당의 대표는 현충원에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대표가 되자마자 국립현충원을 찾지 않고 면피용으로 대전현충원을 찾더니 이제는 육이오 전쟁 기념일 그 당일에는 엉뚱하게 정반대 김해로 내려가 있었습니다. 김해 봉하마을을 찾아 노무현에게 조아리고 노무현에게 무릎 꿇고 노무현에게 노무현 정신을 잇겠다고 말하면서 노무현의 아내인 권양숙, 권양숙 전 영부인에게 찾아가서 자신이 노무현 장학금을 받은 장학생이라고 그렇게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작자들입니다. 보수라고 하면, 보수의 멋이라고 하면 무엇입니까? 지킬 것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미래라 포장하고 통합이라 일컬으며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줏대도 없이 이것저것 다 껄떡대는 게 좌파들과 다를 게 무엇입니까? 보수정당이라 하면 이 땅을 지켜낸 안보와 이 땅을 지켜낸 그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리고 다시 지금이 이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리는 지금의 대한민국을 여러분들의 희생이 헛되이지 않게 우리가 반드시 지켜내겠노라고 다짐을 했었어야 했지만 그들은 거기에 없었습니다. 이준석은 당대표가 되자마자 지금은 통합을 얘기를 하고 있고 공생을 얘기를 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역사상 가장 침탈을 받고 있는 이 즈음에 최연소 당대표가 돼서 공생을 얘기를 하고 봉하마을을 찾아가고 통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때와 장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노무현을 찾아가서 노무현 기일에 이런 말을 했다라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육이오 기념일에 노무현을 찾아가서 이러한 발언을 하는 것이 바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그렇게 허투른 나라가 아닙니다. 선열들의 피 위에, 그리고 그 아들, 딸, 그리고 자손들의 피땀 위에 세워진 자랑스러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번영의 나라, 자유의 나라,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다. 보수의 멋이 아까 성명서에서 온고지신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보수가 틀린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의 보수 정치가, 지금까지의 보수 정치꾼들이 항상 올바른 것은 내팽개쳐두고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고 좌파들과 다를 바 없이 항상 언론이 비추는 데에서, 자신들을 조명해주는 데에서, 자신들이 권력을 편하게 연장할 수 있는 데서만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보수 정치가 이 지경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멸망하는 그 지금의 대한민국의 자유 끝자락에서 희망의 사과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보수주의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온전한 희생의 정신이 다시금 바로 서길 바라면서, 이준석 젊은 당대표가 굉장히 세상을 다 가진 양, 자신이 미래의 아이콘인 양, 자신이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인 양 아주 큰 소리 벌리고 있는데, 올라갈 때는 십 년 가까이 한 세월 걸렸지만 잘못하면 내려올 때 한순간이라는 거, 그리고 지금 당대표 되자마자 한 달도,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아 이러한 행보를 보이는 게 얼마만큼 대한민국을 무시하고 대한민국의 우파 국민을 무시하는 건지 그 오만함에 침을 한번 뱉어주고 싶습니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수호정당, 우리 공화당은 이준석 따위가 아닌, 국민의힘 따위가 아닌 제대로 된 보수주의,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지키는 수호 집단이 돼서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순정 최고위원님의 말씀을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공화당 청년최고위원 진순정입니다. 어, 얼마 전에 문재인의 아들이죠. 문준용이 정부 지원금 육천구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일전에 두 번 받은 거랑 합치면 일억이 넘는 정부 지원금을 받았는데요. 국민의힘은 여기에 대해서 지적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아빠 찬스로 당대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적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최근에 청와대 일각부서관으로 민주당에 충성한 이제 갓 스물다섯 살짜리 전 경남대생 여자 아이가 비서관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청와대에서 선전선동을 제대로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도 국민의힘은 한마디 할 수 없습니다. 왜? 저들 역시 입만 살아있는 주댕이만 나불대는 것들이 나와서 저희만 나빤데기 들밀면서 정치하려는 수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더불어민주당이 온갖 악법을 대한민국에 쏟아부어도 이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왜? 악법을 쏟아내는 좌파 독재를 만들어준 장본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공간을 털어먹는 포퓰리즘 정책을 민주당에서 쏟아부어도 국민의힘은 아무 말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앞서서 그 돈 내가 줄 거야, 내가 준다고 해줘. 포퓰리즘을 앞서서 경쟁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자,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에 사 년 동안 시름시름 앓으면서 이제는 죽겠다는 곡소리가 나오는데 문재인을 백 번 탄핵해도 시원찮을 판에 문재인이 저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국민의 힘 때문입니다. 문재인으로 가는, 청와대로 가는 국민의 분노의 길을 국민의힘이 막고 있습니다. 이제는 문재인의 수호천사 노릇까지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진작에 탄핵되어도 쌀마당에 지금까지 목숨을 연명하고 있는 것 국민의힘이 청와대 앞에 바리케이트를 치고 막아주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국민의힘에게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못 싸울 것이면 길이라도 터달란 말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국민의 분노의 목소리를 이끌고 청와대로 갈 테니까, 우리 공화당이 국민들과 함께 좌파 독재로 싸울 테니까, 우리 공화당이 너희가 지키지 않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테니까 이제는 그 집적 같은 몸뚱아리를 좀 비키란 말입니다. 딱 버티고 서서 백한 명의 호위무사들이 청와대로 가는 길을 다 막고 있는데 국민들은 어디라고 호소해야 됩니까? 국민들의 목소리가 들리지도 않습니까? 정말 분노스럽습니다. 하다 하다 이제는 노무현, 김대중까지 소환해서 국민들을 속이고 너무나 국민을 개돼지로, 바보 병신으로, 호구로 보고 있는 모양인데 그 짐짝 같은 몸뚱아리 비키지 않으면 국민들의 분노의 화살이 문재인이 아니라 국민의 힘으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썩어빠진 사고를 가지고 국민의 표를 울고 먹으면서 그 자리를 꿰찼으면 이제 그 썩은 똥차는 여의도에서 당장 빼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새 차가 되었습니다. 사 년 갈고 닦았습니다. 기름칠 했습니다. 고속도로 밟아보고 주행시험도 했습니다.
그 썩은 똥차에 젊은 사람이 운전한다고 차가 새 차가 되지 않습니다. 노무현과 김대중을 가지고 튜닝을 하려는 모양인데 그래도 그 차는 정체불명의 이제 폐차를 앞둔 썩은 고물차에 불과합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킬 수 있는, 여러분의 자유를 지킬 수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정당다운 정당, 우리 공화당이 청와대로 가서 문재인과 맞짱 뜨겠습니다. 국민의 똥차는 당장 여의도에서 꺼지십시오. 책임감 없이 선거 때만 되면 국민들 앞에 국민 어쩌고 저쩌고, 정의 어쩌고 저쩌고, 자유 어쩌고 저쩌고 그런 시덥잖은 말들이랑 이제는 통하지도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몇 개월 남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 땅의 보수의 적자가 누구인지, 이 땅을 책임질 자가 누구인지, 누가 책임의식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지, 누가 청렴결백한지 판단은 국민들 몫에 달려있습니다. 몇 개월 남지 않았습니다. 좌고우면할 시간이 없습니다. 국민의 힘을 탈출해서 우리 공화당과 힘을 합칠 때 그 출발이 비로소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 그리고 국민의 힘에 아직도 생각이라는 것이 있다면, 적어도 아이큐가 세 자리라면, 적어도 가슴에 살아있는 심장이 있다면, 그런 의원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빨리 탈출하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향한 애국의 길은 국민의힘 탈출부터 나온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문재인 좌파 독재 끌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